어, 고양이랑 쥐네? 왕쥐 갑니다. 해적? 아, 나올 만도 한데.
이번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지.
합니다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와, 이 턴까지 겹치는 게 없는 거는 좋은 징조입니다. 앞에서 액땜하면은 뒤로 갈수록 확률 보정이 들어가겠죠? 아, 이것도 확률 보정 해줘야 돼.
전투의 열기가
와, 워록 떴으면 대박인데. 아, 아이씨, 짜증나. 느조스도 개 같은 거 집었으면 좋겠다. 중매 없어라. 나이스! 근데? 오, 오. 나이스. 쟤는 그래도 페어네.
돌아오셨군요.
어, 멀록.
좀 어떤가요?
아, 그래, 멀전대 하나 뜬 게 어디야. 괜찮아. 멀전대 하나 뜬 게 어디야. 괜찮아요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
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이거 뭐 사실상 켈타스랑 다를 게 없는데? 켈타스는 오히려 한 턴 전에 썼네. 삼 턴에 영능 쓰고 이겼네.
돌아올 겁니다. 제가 프레첼 과자를 준비.
무승부가 아니라. 아니야 아니야, 아직 아직 남았어. 한 팔 턴까지는 그래도 왕지가 셀 가능성이 있어요. 아, 아니, 천보를 아니 아니 교환. 이걸 무승부해? 아, 상점이 왜 이래.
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.
하다못해 악마가 뜬 것도 아니고. 아, 용 찾을까 그냥? 한번 돌려서 안 나오면 그냥 하나 버리는 건데. 그냥 살까? 아우, 돌리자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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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팔까? 얘 팔래. 얘 팔고. 어, 괜찮은데?
잘하셨어요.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.
아무튼 아니면 이거 페어 잡을 걸 그랬나? 야수라서 이거 샀는데. 아, 짜증나. 아, 아 이거 사지 말걸. 뱅! 소소하게 이 버프. 어? 아, 잼창코? 아, 해적하고 싶긴 한데 해적 조쓰레기인데. 안돼, 여기에 속으면 안돼. 아카잠자락 씨 또 왜 해적이야. 이 또 왜 해적이야 미들이. 쓰레기 해적을 왜 다같이 가. 다같이 보자. 이 데스매치 시작하자. 데스매치 한번 하자. 누가 먼저 죽나 한번 보자. 아, 배 띄웠다. 김례씨 거북선 띄웠습니다. 이 통통배 들아. 아, 웃어주고요.
아! 딱대 미친! 운도 없지. 나이스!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족교형은 왜 자꾸 나와? 그거 그걸로 하나 더 찾아. 들창코 여기서 하나 더 찾아.
무슨 생각을 하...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표정 연습할 시간이군.
어? 이게 황카네? 어! 뭐야! 이거 설마 들창코 황금 뜨나? 어!
표정 연습할 시간이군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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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또 창코 또? 어! 아씨, 이게 정상이지. 이유가 없죠. 이 정도 왔으면은, 그죠? 나 제접해야겠는데? 벌써? 어? 언니? 다음 턴에 언니 쓸까? 지금 쓸까?
하하! 파도와 바닷바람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겠어?
아, 돈!
예, 뒤에서 한번 보자고요.
아씨! 아, 제접이나 합시다. 이원은 밥아저씨한테 상점 잘 봐달라고 드린 겁니다. 오, 해병인까지! 일단 여기서 돌려.
골랐을 거예요.
일단 여기서 돌려. 어, 일단 여기서 돌려. 이번 턴까지만 여기서 돌리고 다음 턴에 레벨업 합시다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팔고 다시 팔고 나오라고.
그건 내가 가져가. 날 청소해버리겠어.
이것도 팔고 내고 사고. 아, 집은 지금 레벨업 때릴까? 돈이 너무 남는데?
바닷바람.
레벨업 때리자.
저도 그게 별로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그런데 이거 어 괜히 한 것 같은데? <laughs> 다음 턴에 할걸. 다음 턴에 할걸. 괜히 한 것 같은데? 괜찮아? 어차피 뭐 에너지 많으니까 풀피 우승을 못할 뿐이지 조금 아쉽게 됐지만 괜찮아요? 여유 있어? 사십 딜 기원한다고요? 아니 켈가 이십육 딜을 맞았는데 내가 사십 딜을 어떻게 맞아요? 저주도 뭐 말이 되는 저주를 해야지.
조심하세요.
가자! 들창코 오창코 가자. 오창코. 어? 나 안 졌네? 잠깐만. 내가 때렸는데? 이십이 뎀? <laughs> 아니 뭐야. 아니? 내가 왜 이십이 뎀을 때렸지?
날 청소해버리겠어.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나 거북선이 아니었나? 항공모함이었나봐. 난 내가 거북선인 줄 알았는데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아, 얘도 내고 싶은데. 일단 얘 팔고 이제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아, 뿌란 뿌란. 복사는 나중에 나왔을 때 해도 되고 지금 할 필요 없고.
공부정신이 솟는군요.
얘를 팔자. 남바선 팔자.
아!
당신을 노리고 있음 조심하세요.
어! 뭐야! 어, 됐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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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. 어, 씨, 깜짝이야. 어, 시간 다 갔는데? 아, 육십 초 남았어, 미친! 어떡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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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발라놓을까? 이거는 발라놓는 게 좋지. 아유, 어떡해.
좋겠군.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지요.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아니, 이거 돈이 모자란데? 어, 뭐야, 내 에너지 왜 육이야?
<laughs> 저장 연습할 시간이군.
좆됐다. 제접 못하겠는데, 무서워서? 전투 봐야겠는데? 아, 좆됐다. 이거 그냥 왼쪽 때려, 차라리. 아, 모르겠다. 왼쪽! 어. 아, 근데 여기 때려도 죽는데? 아, 가라는 아니네. 안 돼! 안 돼! 나 죽어? 어, 씨, 이렇게, 아니, 씨! 아! 아니, 왜, 나 삼, 나 삼십사 댐을 왜 맞은 거지? 아니, 왜.